구로병원 교직원 여러분, 2017년 수고 많이 하셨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2018년은 모두 건강하시고 아주 모든 일이 다 잘 되는 희망찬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
작년에 입사했는데 벌써 시간이 훌쩍 지나서 2018년이 되었어요. 2018년 개띠 해인 만큼 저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2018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모두들 대박 나시고요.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무술년 새해를 맞이해서 교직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저에게는 무술년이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해이기도 하고요. 제가 태어난 해고 또 이제 곧 얼마 안 있으면 정년을 맞이해서 나가야 될 그런 해입니다. 작년 한 해도 모두들 맡은 바 책임 다 열심히 해주시고 잘 지내오셨던 것처럼 올 한 해에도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 가정에도 저희 직장에도 아주 행복이 가득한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スノーボード新年快乐新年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. 고! 고생스러웠던 지난날은 보내주고 대! 대신에 설레임으로 새해를 맞아볼까요? 구! 구로동 고대병원에서 로! 로또를 맞은 것 같은 치료 효과를 전해주고 병! 병원 직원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나로서 원 없이 행복하고 기쁜 한 해 되세요.
다른 어느 직장보다도 고대구로병원은 가장 따뜻하고 행복한 직장입니다. 이런 좋은 직장에서 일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영광으로 알고 있습니다. 2018년도 무술년에도 더욱더 따뜻하게 즐겁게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
2018년 황금 개띠의 해가 찾아왔습니다. 다가오는 새해에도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길 바라고 우리 모두 화이팅합시다.
저희 고대 구로병원 가족 여러분들이 모두 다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병원 직원 및 선생님들 여러분, 우리 강아지처럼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더욱 활기찬 새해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제가 올해 장가를 갑니다. 늦은 나이인데 올해 가게 되니까요. 많이 축하해 주시고요. 올해 꼭 모두가 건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대구로 화이팅!
선생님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고대 구로병원 화이팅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, 사랑합니다.
고대 구로병원 화이팅! 사랑합니다.
고대 구로병원 화이팅!
화이팅!
Happy New Year!
화이팅! 화이팅!
고대 구로병원 화이팅!